우리는 너무 진지하거든요. 기독교 콘텐츠 진지하고 어, 어, 우리가 그냥 이렇게 말로 표현하면서 재밌게 놀 수가 없어요.
네. 예. 네.
그런데 어, 크리스천들이 즐길 수 있는 것들은 그런 것들보다는 어, 더 재미있는 것들을 선호하는 거죠.
네.
그러니까 대중문화의 어, 영상 콘텐츠에 크리스천들을 뺏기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그게 더 재밌어요.
음.
우리 것보다 훨씬 재밌는 거죠.
아.
우리는 계속 성경 말씀을 들으면서 너네는 거룩하라 경건해라 하지만 사실 이 사람들이 선호하는 거는 경건과 거룩과 어, 재미는 좀 분리되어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기대하는 바는 이런 창작물을 만드는 사람들이 네. 재미있지만 기독교적인 메시지를 담아서 던져주는 것들이 나온다면은 어, 훨씬 더 좋은 반응을 얻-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
음.